안녕하세요. 샘플티비 담당 피디 이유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설거지할 때 여러 개 필요 없이 이 제품 하나면 충분한 렌비 스텐 올인원 세제 디스펜서입니다. 주방세제와 수세미, 기타 다양한 세척용품들까지 가뜩이나 설거지할 그릇들로 가득할 싱크대에 설거지 용품들이 많다 보니 정리가 쉽지 않았는데요. 렌비 스텐 올인원 세제 디스펜서는 세제통과 수세미 홀더뿐만 아니라 다양한 세척용품들까지 하나로 모아서 사용하고 보관하기 때문에 보다 효과적인 싱크대 정리를 할 수 있어요. 최대 용량 삼백이십 리터 세제통에 세제를 넣고 수세미와 색출수까지 한 곳에 모아서 사용하세요. 스테인리스 소재라 물기에 강해 녹이 슬지 않고 혹시라도 물이 고일까 걱정이시라면 하단 옆쪽에 배수구멍이 있어서 살짝 기울이셔서 통 안에 모여있는 물기를 쉽게 제거해줘요. 또 분리형으로 되어 있어 세척이 수월한 점, 고여있는 물때를 방지할 수 있어요. 그럼 렌비 스텐 올인원 세제 디스펜서로 다양한 기능과 싱크대 정리까지 한 번에 이용해보세요. 이상 샘플티비였습니다.